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수요일 오후입니다. 이야, 브라마들 닭장에서 이 시각쯤이면 늘 밥을 줍니다. 아이고, 하나 밥이 없었기 때문에 정신없이 처먹고 있는 놈들이, 놈들이 보이죠. 닭들. 이놈들은 서열이 좀 센 놈들인가? 저 뒤에서 구경만, 밥통이 딱 여러 군데 나눠주다가 지금 하나로 하나만 주고 있거든요. 근데 저 뒤에 있는 놈들은 서열이 좀 떨어지는 놈들인 것 같아요. 앞에 있는 놈들이 먼저 많이 처먹, 처먹고 있습니다. 장닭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우, 저, 어이구, 어이구, 저 대들었다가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넘, 랭킹 일 위 이놈한테 랭킹에도 못 끼는 놈이 대들었다가 코너에 몰려서 어디 할 방법이 없어서 도망갔습니다. 이야, 근엄하게 쳐다보고 있는 이 랭킹 일 위 이놈. 이야, 그 다음에 어디냐, 거기 여기 있는 이놈은 대가리 약간 피난 것 같은데 누구한테 좀 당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저 색깔이 원래 저런 게 아니라 피가 많이 흘러나와서 저렇게 됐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이놈 하얀 장닭, 저놈이 랭킹 이 위거든요. 근데 지금 랭킹 일 위가 이놈이 지키고 있으니까 근처에도 못 오고 있습니다. 나머지 찌꺼레기들은 뭐 근처에 오지도 않네요, 보니까. 이야, 열심히 쳐 드시고 계시는 우리 브라마들인데 제가 만져도 가만히 있거든요, 이놈들이. 한번 보시면 희한할 정도로 가만히 있습니다. 아, 아, 아. 음, 어이구, 놀라시네. 원래는 기겁을 하시는데. 어, 밥을 쳐 드시지 다들 도망가시네요. 내 사정거리 안에 좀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자, 용감한 닭. 어이구, 이놈. 이놈 뒤에서 망 보고 있다가 지금 들어왔습니다. 이놈도 좀 그런 것 같고요. 그 이놈 검은 놈이 지금, 이놈이 지금 아, 들어올까 말까 고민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 앞자리는 많이 비어 있는데요. 가만히 있으면 용감한 놈들이 좀씩 좀씩 저한테 제 앞으로 올 거거든요. 그때 이렇게 먹을 때 만져도 뭐 그렇게 놀라거나 뭐 그러진 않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먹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. 보면 어이구, 야, 정신없이 그 속도가 뭐 어마어마하네요. 보니까 에이, 가만히 <laughs> 아주 심각하게 기겁하고 도망가진 않습니다. 잡으려고 마음먹으면 뭐 얼마든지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
이놈. <laughs> 이럴 때 한 번씩 만져보고 그렇습니다. 열심히. 음, 사료에 어, 좀 묵은 쌀을 좀 섞어서 줬는데 이놈들이 참 쌀 같은 건 잘 골라 먹거든요. 이야, 대단합니다. 대단해 이놈들. 어이구, 참새들 날아와서, 참새들 날아와서, 참새들 날아와서 우리도 있어요. 그런 것 같아요. 이 바닥에 있는 지금 이 흙같이 생긴 것들이 대부분 사료거든요. 사료 찌꺼기인데 얘네들이 안 먹어서 그래요. 제가 사료 안 주면 이것도 다 먹을 텐데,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. 야, 또 랭킹 일 위, 랭킹 일 위 이놈, 랭킹 이 위 이놈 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분위기 좀 살피면서, 어, 자, 랭킹 이, 아, 랭킹 이 위가 슬슬 도망을 가네요. 보세요. 랭킹 일 위 지금 이쪽, 이쪽, 이쪽 가고 있거든요. 랭킹 이 위가 이쪽이 이렇게 도망 올 거예요. 살살 도망 오면 눈치 보면서. 오, 용감한데. 음, 용감해. 일 위하고 이 위하고 좀 한번 붙어야 되는데. 오, 드디어, 오, 상, 오, 접선, 랑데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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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, 아, 안, 안 붙네요. 보니까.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. 자, 랭킹 이 위는 그래도 저 약간 좀 그 이 위에 대해서 좀 인정을 해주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고 있고, 나머지 찌끄레기들은 전혀 이 근처에 얼씬도 못하고 있습니다. 저쪽에 찌끄레기 하나, 여기 뒤에 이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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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 찌끄레기. 자, 뒤에도 있고요. 지금 저 랭킹 이 위도 먹진 않고 있는데 좀 유유히 에, 암닭들 처먹는 거 쳐다보고 있습니다. 오래간만에 밥 먹는 거 좀 찍고 있는데, 오, 찌끄레기 하나 지금 접근하다가, 어, 이놈의, 어, 이놈 찌끄레기거든요, 이놈. 아, 접근을 좀 했습니다. 아직 좀 작은 놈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암, 장닭들은 안 먹고, 어, 그냥 경계만 열심히 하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이야, 이 내, 넘버 투가 어디가 한, 한 입 나 좀 떠야 되는데 하는 느낌으로 지금 와 있습니다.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이야, 랭킹 일 위가 랭킹 이 위 주변을 돌면서 서로 경계하고 서로 나와버리는 안 건든, 안 건드는지. 오! 찌끄레기한테 갔습니다. 야, 찌끄레기는 뭐 오지도 못하고 기, 기세도 없고 그렇습니다. 아, 요즘에 겨울인데 눈도 생각보다 많이 안 왔고요. 아, 따뜻합니다. 아, 이천이십육 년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매일매일 살얼음판을 걷는 느낌입니다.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